안녕하십니까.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앞으로 당분간은요, 시험 대비 그 강의 같은 경우는 어, 전자칠판으로 첫째 다에다 써드릴게요. 첫째, 전자칠판으로 어, 전자칠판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아, 왜냐? 음, 강의 녹화하는 그 카메라나 일반적인 모든 것들을 세팅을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, 그 다음에 개인적인 사정상 제가 지금 공부방을 창업을 해가지고 수학하고 과학을 지금 계속 어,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. 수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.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어, 그거를 다 세팅하고 찍는데 시간적인 소요가 너무 어, 많이 걸려서 어, 전자칠판으로 강의하는 거는 그렇게 시간이 크게 걸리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전자칠판, 전자, 전자칠판으로 강의를 한다라는 거. 어차피 여러분들 뭐 제 얼굴 보는 거 <laughs> 못생긴 얼굴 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. 그쵸? 오케이. 자, 그래서 전자칠판 강의한다는 거. 두 번째, 전자칠판 강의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어, 이 전자칠판에 강의한 내용을, 판서한 내용을 캡처를 할 겁니다. 다 캡처를 해가지고, 음, 캡처해서 어, 이미지화 할 거예요. 어, 이미지화 해서, 그러면 이 이미지화를 왜 하느냐? 어, 이 이미지를 어, 매주 금요일 날마다 음, 어, 이, 이, 아, 이미지를요, 이미지를 그 저희 사이트에다가 어, 게시를 할게요. 어, scimathTV 지금 아직 그 정비를 안 했는데, 아, scimathTV 티비 닷컴 여기다가 제가 정비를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창업 준비하느라고 어, 빌더 구매만 해놓고 아직 그, 어, 정리를 안 했거든요. 시간이 너무 없어서. 그래서 이제, 어, 간, 간략하게나마, 어, 어, 제가, 어, 이걸 정리를 해서, 어, 사이트에다가, 아, 올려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매일매일 업데이트 할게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그 이미지를 다운 받-, 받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게 힘들면, 이게 힘들면, 어, 카톡으로, 카톡으로 저한테 주세요. 카톡 아이디는 scimath니까 카톡으로 저한테 주시면, 어, 제가 이 이미지를, 아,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그렇게 해서, 어, 여러분들한테 이 전, 전자칠판 강의했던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강의를 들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, 아, 전자칠판 강의로 전환한다라는 거, 여러분들이 좀 다소 보기에 좀, 아, 이게 강의 같이 이렇게 쭉 와닿지 않는다라는 느낌은 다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, 아, 부득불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양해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